대한민국 축구 팬들이 기다리던 축협 청문회가 다음 주 화요일 오전 열 시로 다가온 가운데 국내 많은 축구 매체들은 청문회를 앞두고 터져나온 한 사건으로 인해 축구협회 내부에 전격 압수수색이 제기되고 있어 많은 팬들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축협에 한두 가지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지만 결정적으로 국회와 문화체육부의 눈밖에 난 것은 최근에 터진 하나의 사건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여기에 축협 내부에 있는 몇몇 내부 협력자들이 문건들을 빼내어 국회의원들에게 제공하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되고 있고 그 정보들로 홍명보가 구속이 되거나 전격 해임이 될 것이라는 소문이 축구계에 파다하다고 주장해 팬들 사이에 큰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축협 게이트로까지 번질 가능성이 있는 국회 청문회를 앞둔 상황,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강유정 국회의원이 대한축구협회 자료를 확인한 결과 실제 회의 내용과 다른 허위 브리핑이 확인됐다고 지적해 많은 축구 팬들 사이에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홍명보 일단 감독은 후반전을 앞두고 과 만나 대표팀 감독 선임에 대한
십삼 일 강유정 의원실은 보도자료를 통해 축구협회의 홍명보 남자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과정 설명이 사실과 다른 것으로 확인됐다.
국내파 일 순위 후보인 더 나은 외국인 감독, 대표팀 지휘봉을
축구협회가 업무에 대한 신뢰성을 완전히 상실해 개혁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이 중도 새롭지 못한 협회 행정에 대해 강하게
강 의원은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제출받은 제십일 차 케이에프에이 전력강화위원회 회의록을 검토했다며 이를 근거로 축구협회의 문제를 지적했는데요. 이 보도를 접한 일부 전문가들은 내용이 다소 복잡해서 간단하게 핵심을 요약하면 클린즈만을 경질하고 국가대표팀 감독을 새롭게 선임하는 과정에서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이 자진 사임한 뒤 외국인 감독을 선임하는 과정을 기술위원회에서 진행하면서 그 과정을 투명하게 전 강의위원들하고 공유하겠다고 해 이것을 전 강의위원들이 수락을 하는 내용이 회의록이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후보에는.
이들은 하지만 이임생 기술위원장은 홍명보를 선임한 뒤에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자신이 혼자 홍명보를 만났고 그를 선임하는 것도 회장님께 말도 하지 않고 혼자 단독으로 하고 있고 모든 권한을 위임받았다고 말했는데 권한을 위임받은 것은 맞지만 과정을 투명하게 전 강의와 공유를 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고 밀실에서 홍명보를 선임하고 발표도 전격적으로 단독으로 혼자 해버려 이 과정을 국민들에게 설명하는 과정에서 고의적으로 일부를 누락, 결국 국민들을 기만했다는 것이 강유정 의원의 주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체육계 비리 국민제보센터를 운영 중인 국민의힘 진종오 의원은 축구협회는 창립기념일을 핑계 삼아 금요일까지 휴가를 즐기며 이십사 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의 현안 질의 자료 요청에 불응하고 있다고 날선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정 회장과 홍 감독 등 주요 관계자들이 국회에 증인으로 출석할 예정임에도 불구하고 침묵으로 일관하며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과연 정상인가라고 말하며 진상을 밝히고 책임을 물어야 할 축구협회, 국민을 기만하는 자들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나서 그 파장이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습니다. 문화체육부 감사팀 역시 필요한 자료를 주지 않는 비협조적인 축협 직원들의 태도를 보며 매우 괘씸하게 여겼고, 축협의 이런 비협조적인 태도는 결국 문화체육부 감사팀이 축협의 모든 비리를 들여다보고 샅샅이 뒤지겠다는 분위기를 촉발시켰다는 것이 몇몇 전문 기자들의 증언입니다. 최근 유인촌 문화체육부 장관 역시 씨비에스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다른 체육회는 한두 시간 질의 시간을 갖고 청문회에서 조사할 계획이나 축협은 하루를 배정해 오전 열 시부터 정몽규와 홍명보 등 관련 증인들을 소환해 질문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유 장관은 원래는 대한축구협회도 회장을 두 번만 하게 돼 있는데 대한체육회가 만든 스포츠공정위원회에서 허락을 해 사면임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유 장관은 이어 사연임을 하는 것도 그 과정을 다시 거쳐야 되는데 요즘 국민 여론을 들어보면 오히려 정몽규 회장은 스스로 거취를 결정하는 게 명예롭지 않나 하는 게 개인적 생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유인촌 장관이 애둘러 말했지만 좋게 말할 때 그만두지 않는다면 내부 채용 비리와 업무방해 그리고 배임 등에 수집된 결정적 증거를 검찰에 제공해 회복 불가능한 결정타를 날릴 것이라고 경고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같은 전문가들의 주장이 신빙성이 있는 이유는 축협 전담 기자들의 개인 에스엔에스에서 국회와 문화체육부가 과거와는 달리 축협을 도륙내려고 한다는 소문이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몇몇 기자들은 과거 야구 관련 청문회를 하는 중에 일부 국회의원들이 야구 규칙 자체를 모르고 엉뚱한 질문을 해 국민들의 엄청난 지탄을 받는 적이 있다고 말하면서 축협이 국회와 문체부의 감사가 있어도 저렇게 당당히 홍명보 감독을 밀어붙이는 이유는 과거 국회와 문체부가 청문회를 한다고 해놓고 무성의하게 대충대충 하다가 변죽만 울리고 아무것도 못한 전례가 차고 넘기기 때문에 국회와 문체부의 저런 경고를 대한 체육회 이기흥 회장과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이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코웃음을 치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축구 전문 기자들은 이어서 하지만 이번에는 분위기가 좀 다르다고 말하면서 축구 전문가들과 기자들에게 국회의원들이 많은 전화를 하고 있고 관련 자료들을 넘겨받고 있다. 축구협회 내부 고발자들이 있어 국회의원들에게 구체적인 자료를 넘겨주며 제보를 하고 있다는 국회의원들의 언급이 있는 것으로 보아 축협 청문회 당일날 전혀 예상치 못한 메가톤급 사건이 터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일련의 분위기 속에서 최근 한 에이전시 대표가 대한축구협회의 홍명보 감독 선임과 관련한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하면서 팬들의 분노를 또다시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신을 제이피 스포츠그룹 대표라고 밝힌 전 피에트로는 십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대한축구협회의 홍명보 감독 선임과 관련된 의혹을 폭로했는데요. 피에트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에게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 관한 진실을 밝힌다라며 나는 금전적인 이득이나 수수료를 바라지 않고 대한민국 축구의 보탬이 되고 싶었다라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우디를 이끌고 아르헨티나를 카타르 월드컵에서 신출귀몰한 전술로 격파해 전 세계 축구계의 이름을 알린 에르베 르나르 감독은 축구협회의 응답을 마지막 순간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다. 그러나 협회의 무례한 처리 방식에 깊은 충격을 받았고 결국 내가 르나르 감독에게 사과할 수밖에 없는 불편한 상황이 놓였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감독에 대한 허위 사실이 언론을 통해 퍼졌다. 그는 급여와 생활 조건을 포함한 모든 조건을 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협회가 이를 무시했다. 마치 이미 정해진 대본이 있었던 것처럼 르나르 감독이 공정한 기회를 받기 전 홍명보 감독이 선임된 것처럼 보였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문화체육부 유인촌 장관은 언론을 통해 새로운 사실을 접했다. 이 부분도 협회가 말한 내용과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들여다보겠다고 말해 이 소식을 접한 많은 축구 팬들은 문체부와 국회가 이번에는 제대로 보여줘야 한다. 정치권에서는 여야가 정치적 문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대동단결할 수 있는 사안은 역사적으로 거의 없었다. 대한민국 축구 팬들의 열망과 황금 세대를 대표하는 손흥민의 재능을 낭비하는 일이 없도록 이번 기회를 백분 살려 축협을 아예 도륙을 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